안녕하세요. 주식이야기 따개비입니다. 자, 오늘은 주식 매매에 있어서 어느 구간에서 매수하면 될지 그 매수 타점에 대해 얘기를 해볼게요. 이 차트에서 여러분들은 어디쯤 매수했을 것 같으신가요? 여기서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이렇게 결과론적으로 보면 다들 가격이 낮은 구간에서 매수했을 것 같겠지만 이미 장대 양봉 나온 이후에 대부분 들어갑니다. 이런 구간에서요. 왜냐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인내하기 어려워하고 욕심에 눈이 멀어서 핫한 이슈에 불나방처럼 붙습니다. 그게 우리들의 본능이에요. 시나리오를 그려볼까요? 종목이 조용하면 개미들은 쳐다보지도 않고 가만히 두다가 세력이 가격을 올리고 매집하고 언론에 뉴스를 퍼뜨렸을 때 그때서야 뉴스를 보고 이 종목을 담죠. 그렇게 종목을 담고서 고통에 시달리다가 손절하고 나옵니다. 이러한 개미들의 성격을 노리고 세력이 움직이는 거고요. 세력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은 애초에 높은 가격의 세력 물량을 받기로 계획되어 있는 겁니다. 이젠 그 속임에 넘어가지 말자고요. 그럼 우리는 어디서 들어가야 할까요? 당연히 세력이 이 시세를 형성하기 이전에 들어가 보면 되는 거겠죠. 세력은 시세를 형성하려면 이전에 최대한 많은 물량을 확보해야 하기 때문에 잠잠했던 차트를 뒤흔들면서 개미, 외인, 기관 물량들을 받아냅니다. 신기하게도 이 과정 속에서 바닥이 형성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왜냐면 세력도 자금이 한정적이기 때문이죠. 차트를 흔드는 것 자체가 비용인 것인데 하염없이 내리게 되면 그들이 목표한 가격에 도달시키기까지 비용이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세력 매집 중에 바닥이 포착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때 우리가 이 바닥에 한번 들어가 보자는 거고요. 세력의 자금 투입을 확인하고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바닥을 기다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바닥이 확실시 되었을 때 들어가는 것이죠. 다른 차트도 볼까요? 거래대금으로 보는 게 정확하겠지만 일단 거래량이 평소 대비 2000% 이상 실리면서 자금 투입됨을 확인하고 바닥을 기다려보는 거죠. 얘도 자금 투입을 확인하고 바닥을 기다리고, 이때 이 기간이 길수록 기다리는 게 지겨워서 빨리 매수해서 들어가고 싶겠지만 참으세요. 만약 우리가 기다리던 바닥이 오지 않고 그냥 쏘면은 내게 아니었구나 생각하고 그냥 포기하세요. 차라리 그땐 다른 종목을 보는 게 낫습니다. 이 종목도 자금 투입 확인하고 바닥 기다리고, 이런 식으로 한번 투자를 해보자는 거예요.
지금까지 바닥 매수 타점을 좀 공유 드렸는데 이 방식에도 리스크가 있을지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이 다음 차트를 보면 우리가 얘기를 나눈 매수 타점 방식이 안 통합니다. 자금 투입 확인했고 바닥도 확인했는데 그 뒤부터 흘러내립니다. 그 이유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엔 이미 큰 시세를 만들었고 세력이 빠져나가는 구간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시세를 형성한 종목을 걸러가면서 전략을 세우신다면 정말 높은 확률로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투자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실제로 저도 투자의 일부를 이런 방식으로 하고 있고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바닥 매수 타점 방식을 하기 위해서 세 가지 원칙을 꼭 지킵시다. 대시세가 나지 않은 종목의 바닥을 찾고 이 종목에 재료가 있는지 꼭 체크하세요. 재료가 없으면 오르지 않고 계속 횡보할 테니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매매 계획을 반드시 수립하세요. 시장엔 100%의 매매 기법은 절대 없습니다. 항상 익절 손절가도 함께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좀 더 겸손하고 인내하는 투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osing time, I'm fading fast. I just wanna make it last. Try to let go of the past. I close my eyes, embrace the blast. Sleepless nights and headaches stack. Restlessness to hell and back. What's my purpose? What do I grab? A slippery surface, a heart attack.